안녕하세요, 마호가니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5는 정말 많은 수의 동료 몬스터들이 등장하는 게임이고 각자 내성, 습득 특기와 주문, status 등 성능이 다릅니다. 하지만 묶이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장비 그룹입니다. 이번에는 그 장비 그룹만 간략하게 설명해보겠습니다. A그룹은 고양이과 몬스터가 속하는 그룹입니다. 무기는 의외로 속성 무기가 잘 갖춰져 있고 오리알콘 이빨이 있어 크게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갑옷 쪽은 중반까지 빈곤하다 후반에 물의 날개 옷이 나와 내성은 어떻게든 챙길 수 있고 투구도 보통 정도의 성능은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방패를 장착할 수 없는 점인데 이 그룹 몬스터들은 자체 내성이 빈약해서 방어가 크게 부실합니다. B그룹은 슬라임 나이트를 제외한 슬라임 계통이 속하는 그룹입니다. 무기든 방어구든 중반부까지는 부실하기 짝이 없지만 후반에 좋은 것이 쏟아져 나오는 대기만성형입니다. 초반이 힘들지만 강력한 스킬을 익히는 몬스터가 많아 충분히 감내할 만합니다. 처음부터 강력한 메탈 시리즈도 있는데 이쪽은 논외로 하죠. 다만 속성 무기가 없어 공격면에서는 살짝 아쉬운 그룹입니다. C그룹은 양손 무기를 사용하는 전사형 몬스터들이 많은 그룹입니다. 이 그룹의 열화에 가깝습니다만 마신의 쇠망치로 메탈 사냥이 가능하고 마신의 갑옷을 장착 가능해 차별화가 됩니다. 후반에 나오는 녀석들은 하나같이 강력하니 동료로 삼아보도록 합시다. D그룹은 드래곤 키즈 하나만 있는 그룹입니다. F그룹의 하위 호환에 가까우며 어차피 한종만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는 그룹입니다. E그룹은 검사형 몬스터가 많은 그룹입니다. 인간 동료에 가까운 장비풀을 가지고 있으며 초반부터 중반까지 강력한 장비들이 차례대로 나오기 때문에 육성도 간편합니다. 딱히 단점이 없는 그룹이라 스탯이나 내성이 아주 나쁘지 않은 이상 끝까지 끌고 갈 수 있습니다. F그룹은 드래곤 계통 몬스터가 속한 그룹입니다. 장비풀이 아주 빈약하지만 이 게임 최강급 몬스터 그레이트 드래곤이 속해 있어서 존재감은 큽니다. G그룹은 마법사 계통 몬스터가 속한 그룹입니다. 무기는 주로 지팡이와 채찍을 사용하며 갑옷은 로브 계열을 장착하고 나머지는 빈약합니다. 아군 여성 캐릭터와 장비풀이 비슷하며 자체 내성이 그다지 좋은 몬스터가 없어 그냥 인간 캐릭터를 육성하는 게 낫습니다. H그룹은 짜리몽땅한 몬스터가 많은 그룹입니다. 일명 초반 여포 몬스터들이 많이 모여있으며 장비풀도 초중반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후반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몬스터는 없지만 가성비는 좋은 그룹입니다. I그룹은 아예 팔다리가 없는 몬스터가 많은 그룹입니다. H그룹보다도 장비가 빈약하지만 오히려 육성에 돈이 안 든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J그룹은 인공 몬스터가 많은 그룹입니다. E그룹의 실질적 하위 호환이지만 C그룹과 마찬가지로 마신의 갑옷을 장착 가능합니다. 무난하게 주력으로 사용 가능한 그룹입니다. K그룹은 주로 조류형 몬스터가 속한 그룹입니다. 무기는 중후반에 공급이 끊기고 갑옷은 그나마 내성이 좋은 로브류가 있습니다. 방패 장착이 불가능하고 방어력 확보가 어려워 후반에는 힘든 그룹입니다. L그룹은 간접 공격 수단을 가진 몬스터가 많은 그룹입니다. 그룹 중 일관성이 많이 떨어지는 그룹이기도 하죠. 다수 공격 무기를 장착 가능하고 내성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지만 대부분 성장성이 부족한 몬스터가 많아 주력으로 쓰기에는 약간 부족합니다. M그룹은 날개 달린 몬스터가 많은 그룹입니다. 방어면은 A급이지만 공격면에서 약간 부족한 그룹으로 검사계인데도 속성 무기가 없어 최종 공격력은 떨어집니다. 그래도 주력으로 쓸 수는 있습니다. N그룹은 준전사계 몬스터 그룹입니다. E그룹과 유사하나 장비풀이 조금 떨어지는 대신 자체 스펙으로 찍어 누르는 그룹이죠. 눈보라의 검을 장착 가능한 얼마 안되는 그룹이라 화력은 우수합니다. 전부 동료 확률이 낮거나 특수한 이벤트로만 입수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O그룹은 자미님이 아니라 켄타라우스만 있는 그룹입니다. 일단 눈보라의 검을 장착 가능하고 방어도 무난합니다. 다만 몬스터 자체의 애매함이 발목을 잡습니다. P그룹은 의미불명의 그룹으로 정말 남는 몬스터만 넣은 느낌의 그룹입니다. 생각보다는 장비풀이 넓지만 내성 장비가 거의 없어서 한계가 뚜렷합니다. 이상으로 드래곤 퀘스트 5 동료 몬스터들의 장비 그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몬스터들의 개별 성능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